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특, 어, 왜 이렇게 화면 밝아? 아, 피곤하다. 아, 피곤하다. 아, 방종하고 싶다. 아! 자, 눈도 떴으니 게임 이어서 할까? 어, 씨발, 나랑 비슷한데? 분명 클리어 직전에 저장했으니까 이제 고백받기만 기다리면 돼. 우선 컴퓨터에 브레인 링크를 설치해야지. 아, 이거구나? 이게, 이게 브레인 링크야? 그냥 오큘러스잖아, 이씨. 좋아, 준비 완료. 이제 게임 디스크를 넣어야지. 게임 디스크를 넣는다고요? 초고난이도 게임 블러디 다크다. 어, LoveLoveSchoolDays. 음, New game. 오이 오이, 이제 게임 클리어가 눈앞이라고. 자, 로드 게임. 졸업식. 좋아, 이제 고백받기만 기다리면 돼. 히로인 에밀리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 책상 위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오랄라? 오레노 책상 위에 편지가 있네. 옥상 종 아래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누구한테서 온 거지? 일단 옥상에 가볼까? 자, 옥상으로 한번 가봅시다. 어, 넌 뭐야?
卒業式まで急に話しかけられるなんてつい。
으쏘! 졸업식, 졸업식에까지 네가 말을 걸다니 운이 없네.
ちょっと今忙しいから まだで。
지금 좀 바쁘니까 나중에 좀 봐줄래? 어, 얘네한테 말을 걸 필요는 없겠네요. 자, 옥상으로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다 대가리가 이렇게 크냐? 옥상. 어, <laughs> 저기. 너 지금, 너 뭐냐, 지금? 너 왜 그러고 있어?
急に呼び出したりしてごめんね。
갑자기 불러서 미안해. 어, 뭐야, 씨발, 성격 존나 더러운 어디 부잣집 소녀같이 생겼는데? 그래, 무슨 일이야?
君に どうし ても伝えたいことがあるの。
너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 개, 개 층층대는 캐릭터같이 생겼어. 전하고 싶은 말?
私、君と過ごした日々をた だの思い出に したくない。
난 너와 보낸 날들을 그저 추억으로만 남기고 싶지 않아.
これからも
앞으로도 계속 너와 함께 있고 싶어. 그게 너를 좋아해.
君が卒業してか らも ずっとそばにいてく。
졸업하고 나서도 계속 곁에 있어줘. 하하하하하. 갑자기 이런 말해서 미안해. 귀찮지? 아니야. 나도, 나도, 뭐? 이 학교의 전설 알아?
知って る？屋上のベルの下 で結ばれた 二人は永遠に離れることはないっていう。
옥상 종 아래에서 맺어진 두 사람은 영원히 헤어지지 않는다는 전설이야.
사람이 앞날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영원히 헤어지지 못하는 전설을. 아, 어. 안녕, 반가워.
これから も二人は永遠に一緒だね。
이제부터 우리 둘은 영원히 함께야. 너 귀에 피어싱한 거 봐. 큰일이다. 종신계약을 맺고 말았다. 잠시만요. 자, 요거 스킵해주고. 자, 이 다음 내용들이 이제 나오겠지. 히로인 에밀리를 공략하고 싶었지만 파라미터가 부족했나? 뭐 이번에는 서브 캐릭터 마키나를 공략한 것만으로도 좋다고 치자. 다음에는 메인 히로인을 공략해주도록 하지. 그럼 이제 게임을, 아니 new game을 선택해야지. 아, 이번에는 이제 메인 히로인을 한번 해보겠다. 처리를 정상적으로 실행할 수 없었습니다. 이 화면이 계속 표시되는 경우 게임 데이터가 손상되었을 수 있습니다. 뭐야, 왜 에러가 나지? 버그인가?
嘘つき。
거짓말쟁이.
君は私を消そうとするんだね。
넌 날 지우려고 하는구나.
教えたよね、この学校の伝説を。
내가 이럴 줄 알았다. 거봐, 그런다니까.
屋上のベルの下で結ばれ た二人は永遠に離れることはないっていう伝説。
영원히 헤어지지 않는다니까.
二人は永遠に一緒なんだから。君が裏切るなら私があなたを消してあげる。
네가 배신하면 내가 널 지워버리겠어. 로드 게임밖에 없는데? 너 게임 속으로 빨려 들어온 것 같아. 뭐야? 주인공 캐릭터죠? 쉬는 시간. 지금 쉬는 시간이라고? 뭘 할 수 있지? 어, 아니 씨바, 숨기는 왜 있는 거냐고요? 어? 맵에 화살표가 표시된다. 맵이 넓으니 이정표로 활용하자. 이걸 이정, 이정표로 뭐 쓸 일이 있나? 어, 뭐야?
방금 건 막히나? 야, 너 왜 삭제달라 그래? 아, 여자애들 데이터를 지금 하나씩 이렇게 지, 지워가려고 하는구나. 칠판에 표시를 해두자. Read me. 러브러브 스쿨 데이즈를 플레이해줘서 고마워. 그럼 이 게임의 플레이 방법을 설명해줄게. 자, 잠금 해제 도구 씨디롬이랑 그래픽카드랑 분홍색 액체랑 파란색 액체를 찾고 씨디롬이랑 그래픽카드를 부수고 다른 아이템들은 디버그용이니까 버려도 괜찮아. 그래. 아, 방과후야? 지금 벌써? 자, 여기는 상호작용이 되는 게 없습니다. 자, 지나간 곳은 체크를 해놓고요. 응. 어, 분홍색 액체. 길은 잃지 않도록 조심. 여기는 그냥 분홍색 액체만 있는 건가 봐. 아, 씨발! 깜짝이야, 씨. 쟤 자꾸 저기 있으면 내가 저기를 어떻게 가? 잡혀볼까? 응? 응? 응?
어! 에밀리 전용 복구칩. 여기는 숨을 수 있는 데가 없네. 여 앞에 있잖아. 여 바로 앞에. 여기 있어. 지금 내 앞에. 얘가 지나가야 가는데? 내 쪽으로 안 와주나? 게임이 뭐 이것도 하염없이 기다려야 돼? 야, 좀 가라고 임마. 아, 씨발! 아, 씨발, 존나 깜짝이야. 와, 이걸로 오네? 개새끼야.
안 왔던 곳 같은데요, 여기? 맵이 점점 열리는 형식인가봐.
バージョンアップ完了。
마키나의 에이아이가 버전업이 됐다고? 다른 게임에서 사용되는 프로그램의 일부를 이식할 수 있었다. 이제 나도 마법이나 필살기를 쓸 수 있게 됐겠지? 그가 로그아웃한 후에 시험을 해봐야 되겠는걸? 일단 일로. 아, 씨발! 아! 씨발! 아, 잡혀도 별거는 없는데 존나 무섭잖아! 어, 데이터를 삭제. 아, 결국엔 여길 가야 되는데 어떻게 지나가길 기다려야지.
これで隠れたつもりだったわ。
아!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내가 급하게 움직여서 미안하다이! 이제 문 열리는 소리 나면 이제 좆되는 거야.
갔어. 갔어, 갔어. 오케이. 저거 마키나가 설치한 거지. 나 씨디롬 어디에 있었어? 아, 씨발! 아, 나 이 새끼 진짜! 귀엽네. 야, 나 스태미너 좀. 에너지 드링크 마시기. 그래. 워프 모듈. 응? <laughs> 내 씨발 이럴 줄 알았다. 이거. 이거 함정일 줄 알았어.
どこに行くのかな？ねえ、待ってよ。
넌 날 쫓아올 수 없어. 내가 좀 빨라야지. 야, 어디까지 쫓아오냐? 아니 미친.
どこに行くのかな？
아니 뭐 어디까지 쫓아와? 아니 미친 거 아니에요 진짜로? 아니 맵이 좀 커야지. 재미는 있다고? 그건 인정해.
見つけた。
보기엔 재밌을 것 같아. 아 씨바 스태미너. 숨을 곳이 없어.
逃がさない。絶対見つけてやるんだから。
아 씨. 아
プログラムいちばん、マキナちゃんとあなたによるかけっこです。今日のためにマキナちゃんはたくさん練習をしてきました。元気いっぱい走ってもらいましょう。実況は私、中野がお送りさせていただきます。
진짜 게임이 졸라 번거롭게 만들어져 있어. 이거 그냥 숨어있는 게 나아.
この時間割が終わるまで隠れているつもりでしょうか。
아니 숨어 있어야지. 도망칠 곳이 없는데 저기 막혀있잖아.
ああ、こういう行動をとってしまうんですね。
별 수 있냐고!
ああ、こういう行動をとってしまうんですね。
씨발.
すぐ後ろまで迫っています。
저렇게 도발하는데 어떻게 안 나가? 아니지?
지금 이걸 처음부터 하라고? 근데 이게 진짜 압긍이야? 진짜로 이게 압긍이야? 아니 지, 아니 이게 말이 돼? 야, 너 심심한데 너 좀 찍어보자. 어디 있누? 내가 널 찾고 말 거야.
それでか、綺麗に映してね。
얼마 동안 멈추는 거야? 에휴, 이게 뭐냐 이게, 어? 아 진짜 아니 이게 어떻게 처음부터 이거를 다시 시킬 수가 있어요. 암만 그래도. <laughs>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거? 야, 이걸 처음부터 어떻게 다시 해?